맨날 요즘에.
네네네. 근데 이게 새로 써있는 짐벌, 이게 짐벌이에요?
짐벌.
자, 우리 정희님 오늘 확언 하나 한번 해주시죠. 아주 빨간색 이쁜 <laughs> 이 옷 확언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어떤
오늘 저기 오늘
학원이에요? 확언.
오늘 우주의 기운이.
네, 오늘 우주의 기운이.
네.
네.
오늘 뛰시는 분한테
뛰시는 분한테
축복으로 내려오는 기운을 받습니다.
축복으로 내려오는 기운을 받습니다. 다시 오늘 자, 내가 오늘 우주의 기운이 지금 뛰시는 분들에게 축복의 뭐라고요?
아, 너무 어렵네.
<laughs> 자, 확언은 이게 되게 쉽게 따라하기 쉽게 만들어서 딱 이렇게 마음속으로 닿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오케이.
다시 아주 딱 열자로 열자로.
열자로. 오늘 우주의 기운이
오늘 우주의 기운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나는 백만장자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나는 백만장자
자, 지금 정임님 하고 있는 중. 정임.
나는 백만장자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알았어요. 자, 그럼 따라해요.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 뭐라고 mastermind 그룹 형성한다. 다시 시작. 따라해요. 나는 백만장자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 마스터 그룹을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나는 백만장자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재밌네.
백마마에 백마마 어렵다.
<laughs> 백마마래, 백마마, 백마마. 자, 백마마라는 새로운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나는 백마마, 백마마가 생겼다. 백만장자 mastermind 그룹을 형성한다. 좋네요. 이거 되게 좋네요. 오늘 뛰는 분들의 모든 좋은 우주의 기운들의 축복이 가득
어플 좀 깔아줘요, 작가님.
무슨 어플?
그 스노우 같은 거.
바로 깔아.
<laughs> 자, 뒤에 달리는 김 작가님도 계시고, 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자, 달리는 김 작가님이 확언 여왕.
또 이뻐야 보지.
자, 김 작가님 확언하세요. 확언.
하고 나는 I'm a best dancer.
<laughs> I'm a best dancer.
Yes, I love white.
I love waltz 또.
Okay.
네, 그 다음에 I love writing.
I love writing.
좋아요.
네. I'm book.
I'm book. I'm a book.
Yeah, I'm bestseller.
<laughs> 아, 잘 나가는 우리 달장님.
네.
어디든지 welcome 좋습니다.
네.
아주 아주 재밌는. 자, 해운대 달맞이. 여기가 어디예요? 수일정님, 여기가 이름이 뭐예요?
달맞이길.
달맞이길. 자, 여기가 달맞이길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길 내려와.
아, 복이 유명하지 않아요?
복이요?
복.
부산에는 복이 유명해요?
그때 복 먹으러 왔는데.
이게 사방팔방으로 돌아가요.
복근, 복근. 복근, 복근.
달장님.
뭐가 돌아가?
이게 사방팔방으로 돌아가요.
Yes. No problem.
<laughs> 너무 아, 이 머리 좀 봐요. 우리 왈츠 뛰시는 요 달장님이.
지금 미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달맞이에서 여기가 어디라고요?
미포?
미포 장터로.
미포.
아름다운 한국 가봐. 미포.
아름다운 한국. 자, 이렇게 해도 되겠다. 아, 이거 왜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잠깐.
이거 몰라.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동무님이 들고 뛰어, 동무님이.
아니, 한 번 더, 치즈 한 번 더 해야지. 뒤에 보고 계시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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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치즈 한 번 더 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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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을 외칩니다. 시작.
학원 외치세요.
학원 외치세요. 학원을 외치요. <laughs> 안 한대요. 자, 대표님 안 하신대요. <laughs> 자, 우리.
안 하신대요?
네, 안 하신대요. 자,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해야 되나 봐, 이렇게.
오케이, 여기 해운대.
해운대. 와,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해운대 바닷가. 너무 좋다. <laughs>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돌리는 거. 나 몰라. 근데 지금
가보자고 해서 지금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가보자고. 오케이. 이게 도대체 좋네. 사진 찍기. 와, 오늘 전부 다 빨강도리. <laughs> 어떻게 맞춰서 입은 듯한 빨강도리 감사합니다.